네, 아마도 맨날 큐만 그려서 죄송한데요. 오늘도 큐 그릴 거야. 내 맘이니까. 시작합니다. 이거 준비물. 계속 보신 분들은 설명 안 해도 되겠지만 이걸 처음 보신 분들은 설명해야겠죠? 자, 보기만 해도 아실 거야. 나도 아니까. 혹시 모르는 사람 없겠지요? 이건 연필로 대체하면 좋습니다. 전 연필이 없어서. 네, 학생이 연필도 안 갖고 다니다니. 오늘은 여자큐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자큐이래. 말도 안 돼. 말이 왜 안 돼? 여자큐는 리본만 달면 되는데. 저번과 똑같이 큰 원 두 개를 그려줄게요. 근데 저 좀 잘 잃어버리는 편이라서 이 저 학교자예요. 죄송해요, 학교씨. 왜냐면 이게 왜 학교자를 가져왔냐면요. 하면서 할게요. 작은 원도 그려줘요. 왜냐면 저가 좀 뭔가 치우기도 귀찮아하는 스타일이어서 얘를 그래서 학교자를 이거 쓰고 나서 바로 하교를 해서 책상 위에 학교자를 치우려고, 책상 위에 뭐 있으면 벌점이니까 그래서 학교자를 치우려고 하다가 가방에 넣어버렸어요. 이렇게 맘대로 사용하면 안 되는 건 알지만 눈썹 진하게 안 나왔는데 좀 봐주세요. 자, 지금까지 그린 건 남자 큐이에요. 남자 큐. 그쵸? 여기서 여성스럽게 좀 뭔가 진화를 시켜야겠어. 학교에서도 이걸 그렸는데요. 여자 큐를 하려면 연필이랑 지우개가 필요해요. 어머나 죄송해요. 연필이랑 지우개가 필요한데 저는 아쉽게도 연필과 지우개는 가방에 있는데 가져오기 힘들어서 네, 일단 지우개 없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지우개가 있으면 그때 또 여자큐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망했다. 망할 줄 알고 있으셨겠죠? 죄송해요. 죄송한 김에 이거 한번 현재 상황 한번. 저 피색 봐. 자, 현재 상황. 제가 망했다는 게 이 리본입니다. 한 종이 가지고만 계속 하니까 좀 뭔가 버겁죠. 귀찮아서 그래요. A4 용지 갖고 오기가 귀찮아서. 다음 하기 전에 A4 용지 가져와서 다시 그릴게요. 오늘 동영상 몇 개를 올리는 거지?
수백 번 머릿속으로 시비를 사랑하는 걸 상상하면서 뭐 진짜 사랑하는 사람을
모르겠지만. 공유진이다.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리본은 다 그렸고요. 그리고 여자니까 이빨은 좀 부드럽게 그릴게요. 여자이니까 부들부들하고 귀엽게. 네, 색칠은 아무리 자로 색칠하는다 해서 그게 잘 안 되니까 반칙이에요. 그래서 자그림 할 때는 색칠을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몇 줄 긋는 거는 괜찮잖아요. 자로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자로 충분히 그 몇 줄 긋는 걸 할게요. 아, 노래 좋다. 이건 빨강색이에요. 죄송해요. 검은색은 원래 검은색만 써야 되는데. 원래 눈에 하트를 그리려고 했는데 이 자는 하트가 없어요. 2층에 그건 하트가 있지만 완성된 여자 큐브입니다. 아, 이거 제가 발명? 아무튼 제가 만든 캐릭터니까 도용 금지예요. 도용할 사람은 없겠지만 도용이 아니라 뭔가 가져가셔서 저 하려면 저 언급해주세요. 안 그러면 댓글 달 거예요. 신고해버릴 거야. 신고해버릴 거야. 죄송해요. 종이 때문에.
뭔가 제 목소리가 이상하신다고 생각하신 분 맞는데 제 목소리 원래 이래요. 약간 코맹맹이 소리 아시죠? 아, 저도 제 목소리가 겁나 싫은데 아무튼 잡솔 같은 그만하고 이만 저는 끝내겠습니다. 바이.